장기투자 성공 사례 분석 워런 버핏 and 피터 린치. 장기투자는 단순히 오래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우량 자산을 싸게 사서 시장의 복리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는 전략입니다. 그 대표적인 성공 사례가 바로 워런 버핏 워런 버핏과 피터 린치 피터 린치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을 가졌지만 장기적으로 뛰어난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워런 버핏 워런 버핏의 투자 원칙. 좋은 회사를 좋은 가격에 사서 오래 보유하라. 워런 버핏은 60년 넘게 연평균 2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장기 투자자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투자 철학은 단순하지만 철저하며 다음 원칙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1. 자신이 아는 분야에만 투자하라. 투자 범위 competence circle. 이해할 수 없는 사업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수익 구조, 경쟁력을 명확히 설명할 수 있어야 함. 기술 트렌드나 단기 유행이 아니라 장기간 지속 가능한 산업을 선호. 예시 금융, 소비재, 보험, 철도, 에너지 등 안정산업. 2. 내재 가치보다 싸게 사라. 가치 투자 value investing. 주가가 기업의 본질 가치보다 낮을 때 매수. 내재 가치 계산 심일의 현금 흐름 DCF 할인. 장기 성장률과 안정성 고려. 시장의 단기 가격 변동보다 기업의 본질 가치에 집중. 3. 장기 보유 복리 효과의 극대화. 단기 매매로 수익을 쌓기보다 수십 년 보유하며 기업의 성장을 함께함. 장기 보유를 위해 선재무 안정성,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 moat, 신뢰할 수 있는 경영진. 4. 경제적 해자 economic moat를 확보한 기업의 투자. 경쟁사 진입을 막고 장기 수익성을 지킬 수 있는 방어벽 보유. 해자의 예시 강력한 브랜드 코카콜라, 애플, 네트워크 효과 비자, 마스터카드, 특허기술 장벽, 낮은 원가 구조. 결과 해자가 깊을수록 위기에도 버텨내고 시장 점유율 유지 가능. 5. 경영진의 신뢰와 능력. 정직하고 주주의 이익을 우선하는 경영진 선호. 불필요한 M&A나 무리한 확장보다 장기적 가치 창출에 집중하는 경영진. 매출과 순이익 성장의 질 퀄리티에 주목. 6. 시장의 변덕을 기회로 활용. 시장은 비이성적으로 과도하게 낙관비관하는 시기가 반복됨. 가격이 과도하게 떨어진 우량주를 매수하는 기회로 삼음. 명언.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지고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라. 7. 불필요한 리스크 회피. 레버리지 빚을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음. 변동성이 큰 테마주 IPO 암호화폐 등은 관심 없음. 원금을 잃지 않는 것을 최우선 원칙으로 삼음. 원칙 절대 돈을 잃지 마라. 원칙 1을 잊지 마라. 8. 인내와 절제. 매일 거래하지 않아도 됨. 기회가 올 때까지 현금을 보유하며 기다림. 좋은 기회는 자주 오지 않는다. 하지만 왔을 때는 크게 베팅하라. 버핏 투자 성공 사례. 기업 매수 시점 이후 성과. 코카콜라 1988년 브랜드 가치, 해자 수익률 10배 이상 배당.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1964년 단기 위기 저평가 장기 보유로 수백 퍼센트 수익. 애플 2016년 생태계 충성 고객 버크셔 최대 비중 보유.
핵심 요약. 워런 버핏의 투자 원칙. 이해할 수 있는 사업 내재 가치보다 저평가 경제적 해자, 장기 보유 경영진 신뢰. 피터 린치의 종목 선택 기준. 10배 주식 ten bagger 발굴법. 피터 린치는 마젤란 펀드를 13년간 운용하며 연평균 29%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핵심 비결은 생활 속에서 아이디어를 얻고 철저한 분석을 통해 10배 성장할 주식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아래는 그가 직접 강조한 종목 선택 기준입니다. 1. 일상에서 발견한 기업. 현장 관찰 쇼핑, 외식, 여행 중에 사람들이 몰리는 가게나 브랜드에 주목. 소비자 경험 자신이 써보고 만족한 제품 서비스의 기업 조사. 예시 마트에서 줄 서는 사람들을 보고 프랜차이즈 기업 투자. 2. 기업 이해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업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제품, 서비스, 수익 구조, 경쟁 우위를 명확히 설명할 수 있어야 함. 주식 설명을 2, 3문장으로 쉽게 말할 수 없다면 투자 보류. 3. 성장 잠재력. 매출 순이익 증가 추세가 뚜렷할 것. 향후 시장 확대 가능성이 큰 산업. 신제품 서비스가 매출 성장의 촉매 역할을 하는 경우. 10배 주식 ten bagger 수년 내 10배 이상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 4. 재무 건전성. 부채 비율이 낮고 이익이 안정적으로 증가하는 기업. 현금 흐름이 꾸준하고 경기 침체에도 버틸 체력 보유. 장기 성장에 필요한 자금 조달 능력 보유. 5. 합리적인 valuation. 성장성이 아무리 높아도 PER, PBR이 지나치게 높으면 위험. 저평가 구간에서 매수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주가에 반영되도록 기다림. 6. 기업 분류 전략. 피터 린치는 기업을 6가지 유형으로 나누고 유형별 전략을 달리했습니다. 유형 특징 투자 포인트. 느린 성장주 slow growers 성장률 낮음, 배당 위주 고배당 안정성. 중간 성장주 stalwarts 대기업, 연 1012% 성장 변동성 적고 방어적. 고속 성장주 fast growers 연 20% 성장 ten bagger 후보. 경기 순환주 cyclicals 경기 변동에 민감 경기 저점 매수. 자산주 asset plays 숨겨진 자산 보유자산 가치 재평가 시 수익. Turnaround 위기 탈출 기업 구조 조정 실적 개선 모멘텀. 7. 장기 보유 마인드. 최소 3에서 5년 이상 보유, 단기 변동에 휘둘리지 않음. 실적과 산업 환경이 악화되지 않는 한 장기 복리 효과를 기다림. 8. 피해야 할 종목. 핫이슈 유행주 단기간 급등한 테마주는 고점 매수 위험. 복잡한 사업 구조 재무제표나 사업 내용이 이해 안 되면 패스. 경영진 신뢰도 낮음 회계 부정, 불투명한 의사결정 기업. 핵심 요약. 피터 린치의 종목 선택 공식 생활 속 발견 기업 이해 성장 잠재력. 재무 건전성 합리적 가격 장기 보유.